사람도 좀 찍더라고요.
한 명 없어?
뭐야? 일단 건우 형이 한번. 아,
아니, 어디가 몇?
외벽? 인원이 맞는데? 아니, 저예요, 저. 저, 형. 민서, 건우 형. 건우 형. 나야, 나. 아, 나야, 나.
패급인데? 어? 그냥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볼 어딨냐?
<laughs>
왜?
아, 그, 터치를 잘해야 돼.
진짜. 아, 근데 나는 이거 이렇게 커터만 바꾸고 싶냐? 진짜 너무 이거 왜 수평이 안 맞냐?
와, 씨.
좋았어? 나이스. 키 안 나왔어?
힘 안 나왔어.
진짜 에어컨 키고 자냐?
한 2시에 거 예약 맞추면.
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벌려! 사이드! 돌아, 돌아, 돌아! 골 많이, 골 많이!
김감독.
골! 골에 골! 사카가 있네.
사카 있어.
사카 중미던데?
사카 나랑 신경전 좀 했어.
신경전을 했어, 벌써?
아, 아니 그냥 별거 아닌 몸싸움인데 어? 이렇게 하더라고. 사과.
어떻게 막은 거야, 방금?
손으로 한 것 같아.
저 손으로.
그러니까. 와, 잘한다. 아예 기다.
강성민.
운동하는 사람들 많다.
있는 사람들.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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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Free free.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까테.
콜 윙백 콜 윙백 콜.
가져가 가져가. 달라고 해.
아, nice 패스.
<laughs>
Nice.
누구야?
태양이.
어, 뭐, 그니까, 잡았어.
지금 한번 봐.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쭉 따라가. 사이드 따라가. Nice 킥.
Nice.
오. 그걸 좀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볼만 그냥 톡 걷어내는 거. 터치라인 밖으로.
파울 불리에 각오해야 돼.
그래, 그냥 또 났다.
안 다치는 것도 중요하긴 해.
재지 재지.
아유, 씨.
아.
마무리 좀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저럴 때 약속된 플레이가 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깡태!
불었어 불었어.
아, 깡태, 깡태.
프리킥 프리킥.
프리킥 프리킥.
압박 수비를 봤어야 돼.
위치 위치 잡아줘. 위치 가져야지.
뭐 시작한 거야?
아니 아니.
<laughs> 드리블 하는 줄.
뒤에. 자, 없어.
아, 빨리.
라인 타야지.
오.
오른쪽! 오른쪽 갈라! 아, go go.
저런 마무리는 좋아.
마무리하면 좋아. 쉴 시간도 생기고.
어.
아니, 복귀하는 시간이 있어야지.
입중계 해야지, 입중계.
세안이 있었어, 세안이.
내가 여기 밖으로 보고 있어서 볼을 잘 따라가고 있는지 모르겠네.
콜 많이 콜!
갈라고 해.
여유롭게. 어, 씨.
재진이가, 재진이가.
겹친다.
패스 개좋아.
앞으로 뛰어야지.
쉽다. 아, 까비.
아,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바로.
와.
왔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Nice!
Nice 패스, nice 패스.
센백이 미쳤다.
키도 한 85?
상대 센백?
아, 우리.
아, 저분 개 잘하시던데. <laughs>
키도 크셔. 처음 오셨어?
어?
처음 오셨어?
그런 거 같아. 안정감이 달라.
그니까.
내가 많이 안 내려와도 될 것 같은 그.
오, 터치 뭐야?
아, nice 비, nice 비!
강성민의 몸.
죽어! 죽어! 아이. 아, 까비.
아, 아깝다.
아니 그냥 저거에 동요되는 것 같아.
큰 거 봐봐, 큰 거!
오비야 오비야 파울이야 파울이야.
그냥 애매하면 부는 게 맞긴 해.
괜한 논쟁 만들지 말고. 김성민.
<laughs>
<laughs> 아, 헤딩이 잘 안 되던데 1쿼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 Nice keep!
어, 나이스 킵.
Nice keep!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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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에이 에이.
오, 에이.
그래도 엄청 미안해 하시네.
저게 그거긴 해.
맨!
가불기긴 해. <laughs> 일단 박아놓고는
노홍철 거봐 노홍철. <laughs>
자, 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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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야!
진심으로 미안하게 되긴 해. 어, 뭐야.
아이고.
<laughs> 뭐지?
애들 힘이 다 빠지는데.
앙리였던 것 같아.
2주 뒤에 앙리. 하하.
진짜 앙리고.
킹 앙리. 김성민 어디 갔어? <laughs> 복귀 왜 안 돼, 복귀.
맨, 맨! 아이, 패스가. 위험한데?
붙어야 돼, 한 명.
아, 쭉쭉 치고 나가.
저 사람이 잘해? 저 사람이야?
보폭이 너무 커. 아, nice cut!
아, 재준군!
Nice cut, nice cut!
사람 봐줘, 사람!
야, 이거 화질 좋다.
어, 위험하다. 이야.
새 올려, 새 올려!
고래! 윙 고래!
달라고 해! 그렇지.
여유롭게, 여유롭게!
호호호.
아이고.
공봐, 공봐!
빨리 가야지.
아, 줘야 되는데. 나이스.
오, 씨, 뭐야.
기나?
이게 돼?
오, 와, 까비.
와, 까비, 까비, 까비.
동현 good!
세안이랑 덕승이랑 살짝 안 맞는 것 같아.
이게 약속된 플레이가 있으면 좋은데.
그지, 그지.
지금 <laughs> 약속을 안 해.
아니 근데 그 약속은 언제 해, 그럼? <laughs> 약속을 해야 하고 언제 해?
약속을 해야 되는데 아니 포지션이 맨날 바뀌니까 근데 이게 약속을 하기도 애매해.
맞아. 맞아, 맞아. 뒤에 있다! 민서 뒤에 있어!
아, 나이스 컷!
골 안 먹혔지 아직? 골 안 나왔지?
아직 1대1.
저 사람이 잘하나?
아니 저기 수비 한 명이 잘하는 거 같아.
에?
저기
불었다, 불었다, 불었다.
<laughs> 이거 5분 아닌 것 같아.
재진아, 재진아.
저분은 약간 축구 게임 하는 거, 피파 하는 거 같아 그냥. command대로 다 돼.
Free, free, free.
어. <laughs>
진짜 잘해.
Hey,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세안 쭉! 세안 질러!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나이스.
키퍼까지, 키퍼까지.
키퍼, 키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길게,
나이스 나이스.
야, nice cut, nice cut.
볼만 걷어 볼만.
안으로 가는 거, 안으로 가는 거. 10번, 10번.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컷!
컷.
<laughs>
동미가 너무 내려와 있다.
오, 좋다.
아이고.
와,
오.
슛발이 좋아.
야. 맨!
저기 화장실 있어?
저기 있어.
주고 가! 주고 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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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사이드 왼쪽.
아이고. 이게 돼?
어, 겹친다. 어, 까비.
아이.
어.
투지 미쳤다. 앉아있으면 좋다 여기. 여유가 있나 뭔가. 오, 씨, 나이스 헤딩.
걸려!
누구야 지금? 방금 헤딩 업고 던져.
민석이.
어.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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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줘, 그냥 줘! 주고 해, 주고!
때려 때려 마무리 마무리. 아이 까비.
아, 코너 나이스.
어우 저쪽은 안 보인다.
와. 오.
강성민이야?
<laughs> 다르다. Wow, wow. Nice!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nice cut, nice cut. 마무리해야 돼! 아!
와, 쇼헤이 오타니!
까비, 까비, 까비! 아, nice cut. 사이드, 사이드.
아, nice cut. Nice cut, nice cut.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조가, 조가. 어, nice. 가보자, 가보자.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붙어야 돼.
그런 알고리즘이야 이 말이지.
아, nice.
정대영이야 아직? 골이 안 나오네. 여기가 풀백인가 왜? 3쿼터? 그 3쿼터.
내가 센터백이야.
우리 왜 옆이었나?
옆이었던 것 같은데.
너는 누구야? 파트너.
모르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막혔다.
어?
발로 차.
너 책 다 읽었다 싶었겠죠? 나는 다른 책 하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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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너 거야 이거 아스날?
아니? 난 스탠리.
아스날 스타일? 그런 것도 있어?
콜라보였어, 이거.
어.
와.
뛴다, 뛴다. 뛴다.
와, 씨, 이게 돼?
아, 형 너무 습하다. 18.
어, 아직도 습하다. 잘 도는데.
콜해, 콜해! 자기 위치 콜해!
마무리를 하자.
어, 좋다, 좋다.
때려.
와.
아, 공격 한번 하고 싶네.
아, 잘 때려요.
누구야?
태종이.
나 10번이었어.
와,
씨. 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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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볼만 톡! 톡!
볼만 톡 뒤에. 아, 나이스 컷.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에 없자, 앞에 없자. 끌고 가, 끌고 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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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이고.
아, 반대 사람 봐야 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공만, 공만, 공만.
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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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볼 톡. 볼만 톡. Nice nice.
Nice cut, nice cut.
아, 반짝. 막상 뛰니까 뭐 엄청 크진 않더라.
여기?
응. 이게 엄청 작네.
앞뒤도 그렇게 넓지가 않아. 보라매가 진짜 크고.
그렇게 씨. 힘들게 그렇게 뭔가 야, 목이 너무 물린다.
더 벌어야 돼, 더 벌어야 돼 하면서.
아, 길다.
아우, 타점 봐. 앞에, 앞에 쭉, 앞에 쭉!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넣어야 돼 이거. 나이스.
와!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런 역습 참 좋습니다.
방금 디스코드 소리 나는데?
또 소리가
<laughs>
자극해.
그니까.
그때 남북한 통합 스쿼드 어땠어? 대통합 스쿼드.
그때 민혁이가 차단받고 시작했어. <laughs> 가자 가자 마무리!
톡! 아!
와 나이스 골! 그냥 요케레스처럼 빠따로 갈겼어. 네. 나이스 골 나이스 골!
벤치가 파이팅 좋다, 민서가.
어?
벤치의 역할 톡톡히 하고 있네.
그치. 벤치에 이런 사람 있어줘야 돼.
야, 근데 모기가 진짜 너무 많이 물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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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2분, 2분! 라인도 좋아, 수비. 조율해주시는 거.
자기 라인만 보는 게 아니라 다 찝어줘.
아.
뒤에 돈다 뒤에 돈다 돈다 오버랩.
빨리 해야 돼, 빨리! 아, 좋아, 좋아. 이런 건 좋아.
휘저 휘저 휘저.
아, 여기 왜 사람이 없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커버. 오. 쉬어.
아, 앞에 쭉 찔러야지. 왜 가운데로만 찔러?
나이스 패스. 돌아 돌아 돌아. 어 나이스 턴.
한 골 더 넣으면 좋은데. 아, 강성민 저기서 슛 안 되나? 아.
어?
<laughs> 빨리, 빨리, 나이스.
<laughs> 패스인 줄 알았어.
나이스, 내가 쓸 거야.
오.
한 골만 더.
와 까비 까비 까비.